나를, 그러니까 내가 니네들 연동하는 거지. 그러면 될 거다. 그걸 테스트 해보려고 오늘 한 건데 원래 제대로 테스트 못했지. 여기 호텔. 아유, 다 일어나서 누워있어. 이거 라이트 켜지냐? 아, 여기 못 가는 곳이네요. <laughs> 이거 라이트 켜지냐, 참? 안 켜지네. 걸어가야겠다. 차를 앞에다 세우는 게 낫겠지? 아이, 또 반대. 아이, 걸어가자. 뭔. 응? 이거 지도가 이상한데? 주스? 완료했어. 양파랑. 요게 아마 보스가 그냥 누워있어라. 아유, 다들 또 일어나 정신없네. 헤드샷? 이제 헤드샷 안 해. 가자라, 연속 칼. 오, 사람 한 명 났어? 하일 크리티컬. 이거 그 당시만 해도 full up이 좀 힘들었던 게임 중에 하나야. 이거 나왔을 때. 지금은 이제 뭐 full up. 호텔이 이게 많어, 가방. 그래서 돈을 좀 모을 수가 있는 곳이지. 이게 리젠도 돼가지고 가끔 오면.
아, 이것들 또 두 마리네 또 이거. 니네가 원하는 걸 주겠어. 이게 싱글이면 멈춰있는 거 아닌가? 아무튼 아까부터 모아놨던 화염병을 잘 가라. 뭐야, 나 지금 막혔는데? 오, 야, 이제 생존하는구나. 애들이 레벨업을 좀 하니까는 애들도. 이러면 그냥 쉽게 죽죠. 죽이죠. 화염병이 최고라니까. 보스 잡을 때는. 아, 또 망치! 13렙짜리가 나왔는데 망치가 나왔어. 내가 근접해랄 걸 그랬나?
What's in here?
아이템을 팔고 왔어야 됐나? 오이씨. 어? 아, keycard 찾았네. 이게 뒤지다가 나오는 거였나, 원래? 아, 예. 아닌데? 아, 요게 이제 얘네를 잡아야 이제 업데이트가 되죠, 퀘스트가. 이게 메인 퀘 이제 시작이지. 열쇠부터 득하고 이제 일로 들어가라는 건데? 먹고 가야지. 아, 나 망치밖에 안 나와. 나 이거 좀 꼬였어 지금. 난 아이템 상점템 안 사잖냐. 나 이거 약간 꼬여서 좀 어렵게 하는 거다 지금. 한 번도 안 나왔어. 한 번도. 다 망치. 망치 쪽도 아닌데. 호텔로. 이게 크런치가 있었나? 잠입? 여기 원래 같이 하면 재밌을걸? 어쨌든 싱글 기본 게임이라서 뭐 딱히. 여기 얘, 야, 얘랑 얘 누구냐? 얘 나랑 진짜 중복된다 얘. 리우드, 에이씨. 얘도 여기 하네 오늘.
아, 의자 아저씨.
Let's open this up.
Magnet. 여기 깜짝이 좀비 있어. 깜짝이 좀비. 이 기억난다, 야. 아, 나 진짜 놀랬거든, 이 깜짝이 좀비한테.
Hey! Who are you?
사무 아줌마.
What are you doing here?
응?
I can see you through the cameras, friend.
정장 입은 아줌마.
I'm with security. Name's David.
와, 버티는 거 봐라, 야. 오오오오, 와, 오유. 야, 아줌마 보소. 고학력 좀비 아줌마인가 보다, 야. 인터컴이 어딨지? 응? 깜짝이 좀비 어디나? 하여튼 가보자. 미리 얘기하면 재미없는데 사실. 야, 술이 이렇게 많은데 화염병 만들 재료가 없단 말이야? 야, 여기는 멀티로 하면은 이게 싱글이 재밌어. 여기 깜짝이 좀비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면 조용히 가나 이거? 조용히. 내가 좀비를 깜짝 놀래켜. 이런 거 많이 먹어놔야 된다. 근데 이 부속 많이 먹어. 나중에 이제 튜닝 할 때 튜닝 부분이 따로 나오긴 하는데. 깜짝이 어디 있었지? 빨리 와. Critical. High kick도 아프지 꽤? 오이, 야, 이 형, 이거, 야, 살 좀 빼라, 임마. 굉장히 오래 버티네. 너 언제 왔어? 어이. 뭔 스킬 열었냐? 깜짝이 좀비다, 얘. 미안하다, 야. 깜짝이 좀비인데. <laughs> 소리를 듣고 알았네요. 깜짝이 좀비.
어이. 하이킥을 받아라. 헤드. 나 아직 그걸 아직 못 올렸다. 그러고 보면. 공중 발차기가 점프 뛴 다음에 발차기냐? 그거 어렵지 않니? 스킬 쓰기가? 응? 하얀 거 아니야. 하얀 거 나와봐야 의미 없어.
All right then. I'll meet you in the lobby by the elevators. I'm coming to you now. Hang on.
아, 얘가 날 보고 있나 보다? 알아서 그냥 대답해주네? 여긴 혼자 해야 재밌다, 막, 여기는. 일반 애들 이렇게 두 방이면 가죠.
My weapon is damaged!
여긴 혼자 조용히 해야 재밌는. 여긴 혼자 해야 재밌어. 혹시 어딘가에 나를 깜짝이 좀. 다찌가 있었어? 다찌 어떻게 하는 거냐? 응? 컨뎀님, 에이, 별 내용 없군. 배터리 굉장히 많아갖고 나중에 그 electronic 만들면은 딱히 문제는 없겠다. Electronic 검 만들려면 건전지 필요하다. 아마도. 먹방. 그만 먹어라. 오늘 헤드샷이 안 뜨냐? 내구도 다 썼다, 야. 기다려봐. 어휴, 힘도 없어가지고. 뚱뚱하지 않은 애들은 되게 약해. 뚱뚱한 애들하고 흑형들은 강하지. 그러니까 그 아이템 공유가 안 돼. 그게 문제야 지금. 이렇게 망치 같은 거, 망치만 이렇게 나오는데 줄 사람이 없어. 요걸 주면은 되게 강력한 한 방이거든? 근접해? 근데 이걸 쓸 사람이 없잖아.
다 팔아야지 뭐 별수 없지 진짜. 사과. 너 알코올 꽉 찼냐? 아, 제일 싼 거 하나 버리게 생겼다. 너 가 그냥. 이거보다 차라리 술이 화염병을 위한. 이거 또 이렇게 됐다. 이거 조심해라. 이거 술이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등록이 돼갖고 저것 때문에 술 꽤 먹었지. 음료수 없니? 오, 야, 와. 그래, 이게 정상 아니야. 이렇게 알코올이 잔뜩 있어야지. 여기, 아이씨, 깜짝이. 이렇게 알코올이 있어야지. 와이씨, 대박이다. 화염병 끝장이겠는데? 어? 이거 봐. 아이씨. 발차기 했는데 술이 먹어지는 건 뭐냐? 이게 버그인지 뭔지 모르겠어. 이렇게 등록이 돼버리는 게. 지금 술 먹고, 아, 또 술 먹고 싸워야 되네, 이거. 칼 내구도 다 했다. 아이, 술 깨고 가야 돼, 이거. 아. 얘도 은근 깜짝이 좀비다. 후레쉬 끄고 갈까? 아이씨. 이 열리지가 않네, 또. 여기 아예 없구나. 깜짝이 좀비에 특화된 지역이다. 어? 아, 얘네 여기 있네. 되게 조용한데, 여기?
Can't hurt to look.
이런 게 좀 안 나오는 아이템인가? 호수?
I'm right here! On you. You made it this far.
야, 뭐야 여기?
Unfortunately, this is as far as you go. The security system has locked the doors.
너 그래서 살아남은 거냐?
Now, I can still help you get through to the parking lot. But first you gotta promise me something.
뭔 약속까지.
My partner Ken was trying to make his way here when he ran into a mob of those things.
걘 죽었겠다.
If you find Ken, I'll tell you how to get to the parking garage, right?
우선 친구 찾아서 데리고 와야지 얘가 이제 해준다고. 친구 찾으러. 길이 어디냐? 나 기침해버렸군. 내가 갖고 이게 다네. 지금 하나, 둘, 셋. 세 개면 버틸래나? 죽었냐 살았냐? 얘 죽었나 보다. 아, 안 죽었냐? 어, 아닌데? 뭐야 이거 어디서 소리 난 거야? 이 안에 뭔가 있나 보다. 자, 한 명씩 선착순으로 와라. 이 보스인가? 불장난해야 되나? 에이, 불장난으로 화나게 하자. 네 개나 있어. 뜨거운 맛 좀 봐. 어이야, 속 터지는 거 아닌가? 왜 죽을 땐 왜 이렇게 시끄럽게 죽냐? 아, 17달러. 보스 아니었어? 13레벨짜리? 빨리 와. 어휴. 네 방. 와. 한 마리 더 있네. 응? 팔만 놔두고 얌얌했나 보다, 야. 팔밖에 안 남았는데? 아, 왜 깜짝이 좀비가 없지? 심심해. 야, 심심한데 이거 깜짝이 좀비가 왜.
Look out! There's a whole mob of them in there. Head for the boiler room.
이리 좀 가자야. 이쪽이 나가는 길인가? 야, 햄머. 다 그냥 이 칼은 진짜 안 나와.
요거 너클. <laughs> 다 근접캐용. 야, 누가 이거 다 죽였냐 근데? 아유, 자 임마 그냥. 쟤 먼저 일어나 있네? 아유, 걔도 친구였어. 데오드란트 저 폭탄 만들, 어? 뭐야? 데오드란트가 여기 있구나. 야, 여기 뭐냐 이거? 와, 이게, 야, 이씨. 5마리, 6마리. 여기가 대박이야, 여기. 여기 대박. 여기 잘못하면 죽어, 여기. 몰이 사냥해야 되거든? 나 퓨리 꽉 찼지? 샤샥. 어이씨, 깜짝이 좀비가 없어. 여기가 대박이야, 여기. 응? 아, 이 다음이구나. 최소 6마리가 있었지? 보스 빼고. 여기 못 여나, 이거? 열 수 있네. 길이 근데 반대로 돼 있다. 클리어 하고 가는 게 낫겠지? 저 수많은 좀비들을. 무기 갖고 있는 건 반칙이라니까, 이씨. 그 칼 놔둬. 내가 칼이냐, 혹시? 어이구, 아파요. 몇 마리니? 4마리? 가자! 퓨리다! 야, 빨리 와, 어딨어? 오, 아이, 잠깐, 이거 다 못 죽이겠다. 나 죽음, 나 죽음, 나 죽음. 되게 많아. 아이씨. 10마리 넘게 있어, 10마리 넘게. 대충 쉰 것만 해도, 아, 내고도 다 됐네. 나 이거 어떡하지? 와, 역시 예상대로 여기는 저기 뒤까지 지금 몇 마리가 더 있죠. 여기가 대박이에요, 여기. 퓨리 한 번으로 되지도 않는. 먹을 거 다 안 먹고 왔는데? 왜 하나도 안 보이냐?
먹을 게 여긴 먹을 것도 없네. 와, 씨. 와. 여기, 아, 이거 아니잖아. 뭐야, 이거. Meat bait. 이건 뭐지? 아, 낚시! 이거 낚시하는 거네. Meat bait, 이거. 야, 이거 뭐냐? 어디까지 뒤로 하나 있다. 하나. 엄청난 전투를 하기 전에 체력을 좀 채우고 가는 게 좋을 텐데. 더 이상 먹을 게 없군. 나 무기 상황이, 아, 망치를 들 수 있는 확률도 있네, 이거. 일단 두 개로 가보고. 에이. 레벨업 하려면 멀었나? 레벨업으로 체력을 충당할 수밖에 없는. 여기 뭐 있다.
Good.
오, 깜짝아. 어이씨. 레벨업 소리에 놀랐어. Treasure hunter로 레벨업을 했군. 아까 걔 어디, 아, 여기죠, 여기? 와, 나 이거, 씨. Attack 땅이면 죽어. 한 명씩. 낚시. 이거 보스인가, 이거? 반응들을 안 해주냐, 야, 니네들. 아, 맞네, 보스. 일로와. 흑형.
싸울까? 아니, 잠깐만. 나 갇혔어. 어? 아니구나. 갇힌 게 아니구나. <laughs> 자, 선물. 뜨거운 맛 좀 봐라. 어? 나 갇혔. 좀 잘못 던져갖고 데미지가 충분치가 않아. 아이고야. 타이밍이 안 맞았다. 왜 이렇게 돈을 안 주지? 나는 보스인데. 햄버거, 아, 뭐 다 저런 템밖에 안 나와. 냉장고인가? 하나 있다. 에너지 음료. 확실히 호텔이 먹을 게 많아. 김이 뭐냐? 엔진 파츠가 나왔네? 클리어인가? 어느새? 저기 하나. 너는 그냥 자. 내구도가 끝났네요. 막타로. 아, 이 칼은 이건 보스용 칼인데. 여기 되게 많네. 세 개나 있다, 여기. 확실히. 이쪽이 나가는 길인가봐. 에너지가. 그냥 마저 죽이고 가죠. 하나 남은 것 같아. 쟤 여기 있는 거. 아니네, 여기 애들 좀 있나? 이거 말고 망치를 들자, 그냥. 그냥 베이스볼 말고. 다 베이스볼인가?
너 혼자야. 뭐해? 확실히 뱉으니까 뭐가 부서진 소리가 난다. 응? 길이.